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해결 방법은 모두 다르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컴퓨터를 어디서 가져오셨나봐요. 저희한테 말씀하시기를 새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양을 보니까 새거는 아니었어요. 굉장히 오래된 기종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이 제대로 안 열리고 이렇게 테스트 파일만 열려요. 이런 경우는 윈도우 손상이든가 아니면 하드디스크 고장이든가 아니면 본체 안에 뭔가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 회사까지 불러가지고 점검을 받았는데 인터넷 회사는 그 회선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대요. 어, 뭐가 문제일까요? 본체 쪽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씨디롬 뚜껑이 어디로 날아갔지? 어, 우선은 본체 안에 확인을 먼저 해야 돼요. 본체 내부를 보고 있는데요. 뭐 특별하게 고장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이 원래가 성능보다는 안정성 위주로 세팅을 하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전혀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리고 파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음, 한쪽에 전류가 안 들어오고 있죠. 그런데 테스트 파워를 연결을 해봐도 어, 증상은 동일해요. 뭐 잘 켜지니까요. 근데 저기에 왜 엘엘이지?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사양을 확인해 보니까 어, 듀얼 코어 이 육천오백, 거기다가 이제 메모리는 삼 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음, 아직은 쓸만한데 솔직히 에스에스디가 아니면 이 컴퓨터는 이제 못 써요. 어, 어떤 분은 여기다가 에스에스디 장착하고 윈도우 십을 설치한 분들도 있더라고요. 와, 당연히 꺼지고 버벅이고 사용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냥 끝내고 가버렸대요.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벤치마크를 보시면 굉장히 불안하죠. 어, 증폭이 심하고, 음, 그렇게 크게 불안하지는 않는데 여기서부터 조금씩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디스크 성능에서는 경고와 어, 주의가 떴는데요. 음, 저희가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하드디스크 고장이라고는 절대 판단 안 해요. 당연히 포맷을 다시 해봐야죠. 그런데 포맷을 하는데 어, 뭐 한 오, 육 분이면 끝날 일이 어, 삼 일 정도 걸려요. 이거는 하드디스크 고장이에요. 처음에 말씀드렸었죠. 이 기종은 어, 에스에스디로 바꾸면 이제 거의 날아갈 정도로 속도가 빠른데 어, 이대로 쓰기에는 솔직히 무리가 있었어요. 애초부터. 어쩌면 뭐 다행일 수도 있겠는데요.
하드디스크를 장착하고 있는, 잡고 있는 고정대까지 풀어서 어 이제 일반 하드디스크를 빼고 이렇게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짜리로 장착을 하는 거예요. 어, 하드디스크를 뺐기 때문에 이제 고정 자리가 생겼겠죠. 바로 여기다 고정하면 돼요. 너무 부피가 작아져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어, 기존 하드디스크 자리에 저렇게 꽁꽁 숨어 있어요. 기존의 그 슬림 컴퓨터는 만약에 백업용 하드디스크가 있으면 어, 별도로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어, 그대로 쏙 넣어 놓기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굳이 고정을 안 해도 되니까요. 그게 에스에스디의 최대의 장, 장점이죠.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시던 대로 윈도우 칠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설치라든가 프로그램 구동이라든가 어, 모든 면에서 속도 향상은 두드러져요. 굉장히 빨라지죠. 그리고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하고 인터넷 연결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어, 모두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했어요. 어, 인터넷 회사에서도 먼저 와서 라인을 먼저 점검을 했고, 라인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저희가 손쉽게 컴퓨터 고장으로 판단을 하고 점검을 하면서 하드 고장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현장에서 바로 에스에스디 교체까지 끝.